아, 근데 방금 했던 말을 또 하기 싫으니까 바로 장비부터 보시죠. 레인저 세팅. 아, 일반적인 레인저는 다르게 좀 변태적으로 물크에 몰빵을 한 모습이에요. 여기도 마부까지 심지어 물크. 이 중에서 마크 이런 거 하나 있어야지 갑분싸인데. 자, 오드리에다가 아무튼 최대한 물크까지 덕지덕지 발라가지고 뭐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까지 있는 오드리 셋이라 이걸 최대한 장점을 많이 살린 것 같은데 딴 것도 다 물크 바르고. 그래서 결과는 이게 세냐 안 세냐를 보면 되겠죠. 예, 상대가 검마니까. 검마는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좀 티어가 있는 캐릭터인데 레인저는 그렇진 않잖아요. 레인저는 어떻게 보면은 좀 꼬지다라고 할 수 있긴 한데 어, 여기 얼마나 저항을 할 수 있을지. 자, 치고 아바타, 크리처. 자, 이쪽은 이제 무난한 느낌이 나죠? 물리 공격력이 이만 구천, 거의 만 정도 차이 납니다. 렌저 만 구천이었는데 <laughs> 물론 근데 물크 확률이랑 이런 것도 보면 이런 것도 차이가 많이 나네. 물크가 아까 거기 구백 대였는데 여기는 오백팔십. 사실 저렇게 극단적으로 가는 것보다 아마 골고루 그래도 좀 하는 게 좋은 걸로 알고 있지만 뭐 일단은 레인저니까 또 다르지 않을까 싶네요. 샤프아이 빨고 뭐 어떻게 하고 하면은 좀 그럴싸하게 나올 수 있어. 여기 로터스 막 이런 거 있으면 또 딜 차이 조금 있을 수 있긴 한데. 아, 여기서 하나 차이가 나네. 어, 성안의 봉인에서 이곳은 완성을 오 셋으로 했고 저기는 그렇진 않네요. 뭐 아무튼 세팅 이 정도. 말한 대로 포션은 뭐 아무거나 빠셔도 되고 코인은 두 번까지 허용이고 각성기는 삼 페이지에서만 두 번 사용 가능. 일, 이 페에서 사용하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제대로 갑니다. 아까는 저거 됐고 잠깐 소란이 있어요. 사실 오늘 여기서 진 사람이 닉네임을 오늘처럼 바꾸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미 바꾼 상태로 이렇게 오셨더라고요. 자, 내려오면은 묶어둘게요. 됐다. 자, 딜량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검마가 앞서가고 있고 일단 자, 몰아주는 역할만 최대한 하고 빠져있을게요. 딱 대상도 딱 나네. 아! 코인 두 번까지라고 했습니다. 한번 죽었어요. 이러면 각성기적인 부분에서 조금 손해가 있어. 어, 잠깐만! 데스페라도도 죽었어. <laughs> 아, 이런 안습한 상황이. <laughs> 아, 이거 페널티를 같이 저거 해주신 건가요? <laughs> 자, 일단은 패턴 넘어갔고요. 같이 죽어주면서 뭐 일단 각성기는 이러면은 시간 되는 대로 쓰시면 되겠네. 자, 몰아갈게요. 왼쪽으로.
자, 여기서 한 번 또 묶고, 자, 풀컬로 이렇게 묶어주면은 둘 다 때리기 좋겠죠? 아, 일단은 그 차이가 자, 이거 잡기로 막아주고, 어, 퍼니셔 해줘가지고 알아서 막으셨네요. 이거 얘로 막을 수가 없어가지고 뭐 아직까지 여기서는 좀 나긴 하는데 여러 마리를 때리는 거니까 거기서 좀 이점, 이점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은 어, 옮겨, 옮겨주는 거 제가 할게요. 들이 돌았음. 자, 반대로 최대한 떨어드리겠습니다. 멀리 떨어뜨려놔야 이제 저거 쫄 소환을 못하니까 다시 이 타이밍에 풀컬 한번. 아직까지는 그래도 보스에서 어떻게 하면은 따라갈 수 있을만 해요. 두 분 다 각성기의 변수로 해야 되나? 각성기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좀 모르긴 해. 스쿼드 제노사이드 같은 경우 이제 막 딜 상승도 좀 있었고, 어, 그러면서 자, 여기서 한 천이백만 차이 조금 있는데 보스한테 툭. 자, 이것도 백 어택 쪽에서 때려야지 딜이 약간이나마 더 들어가는데 그 위치 찾아야 되거든요. 각성기 들어가고 있고, 오, 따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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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간다. 자, 숨 한번 쉬어야 될 것 같은데 이분들 다 같이. 어, 같이 진정한 무호흡 딜량 하고 있으신데, 어, 이러다가 가십니다. 숨 한번 쉬어야 될 것 같고요. 어, 뭐 알아서 쉬시는 걸로 제가 도와줘야겠다. 자, 환영. 오, 야, 오백만 밖에 차이 안 나는데? 어, 딜이. 아, 근데 그 좁아지지 않는 오백만이 되고 있다. 자, 회오리 피해서 잠깐 딜 로스 발생할, 어, 잠깐 따라가고 있어, 따라가고 있어요, 따라가고 있어요. 따라가고 있는데, 쿵! 중고 나왔고, 숨각 한번 만들어줘야 되니까 왼쪽에 구멍 내놓을게요. 미리. 자, 숨 하나 더 만들어줘야겠죠, 여기. 어, 코인 지금 두 번 쓰신 거예요. 이러면. 자, 이러면 숨 안 쉬어도 될 것 같고. 제노사이드 두 번 다 썼고, 이제 더 이상 각성기 못 씁니다.
어! 이백만! 자, 이제 좌우에 이제 이렇게 배치돼서 때리고 있긴 한데, 어, 백, 백, 오, 차이가, 이거, 왕촉수 일단 안 죽는 거 중요하거든요? 아, 데스페라도 사망! <laughs> 이러면 케이오인가요? <laughs> 어, 이제 그냥 잡는 걸로. <laughs> 아, 이거, 어, 정신 차리게 풀어드릴게요. 아, 일단은, 어, 삼 대 사 쳐서 케이오 당했습니다. <laughs> 딜은 근데 얼추 뭐 따라가는 느낌이긴 했어. 아마 또 시간 지나면 알아. 시간 지나고 봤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따라갈 뻔. 점프. 아! <laughs> 잠깐만. 오백구나 오백삼 남았네? 아니, 나 살아야 되지? 들어가자. 아, 일단은 케이오 패로, 어, 딜량은 요 정도. 엄마님이 각성기 좀 덜 쓴 거 있긴 한데, 아. 자, 여기서 레인저가, 어, 니, 패배하면서, <laughs> 뭐 예상했던 결과긴 한데, 잠깐 순간 놀랐지만, 어, 그 풍전등화 같은 느낌으로 파르륵 타버리면서 사망했다고 합니다. 아, 어떻게, 어떻게 질까 생각했는데, 꽤 많이 올리긴 했네. 야, 나 저렇게 빌드하면은 딜이 레인저가 좋은 건가? 저렇게 해야지 더 많이 나온 건가? 다른 레인저면 이만큼 왔을까? 랜스 왜 이래. 역시 맏형 답네요. 아마 힘으로 하고 제, 다시 빌드를 바꿔서 하면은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일단은 어, 나온 피해량 요만치.